월요일 강의를 듣고 제가 저번 학기에 수강했던 과목이랑 과목에 조금 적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1학기에 그 종합설계라는 과목을 수강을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한 주제를 정해서 그 주제를 제품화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내고 이제 그거에 대한 사업 계획을 세워보는 과목이 종합설계 과목이거든요. 근데 이 주제에 대해서 발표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 저는 처음에, 그러니까 이 주제가 우선 약간 농업과 관련이 있기도 하고 처음에는 이제 스마트팜에 대해서는 아예 경우의 수를 생각을 못했었는데 월요일 강의를 듣고 나니까 여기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조금 다른 결과를 도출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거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일단 발표를 하기에 앞서 제가 선택을 한 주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centipede grass라는 식물이 있는데 그 식물이 우리나라에 많은 식물은 아니고 그 미국에서 잔디, 그 골프장 같은 데 많이 사용하는 잔디 식물인데 이제 그 식물을 우연히 연구를 하다가 그 동물 실험을 해봤는데 그 당뇨병이 이제 혈당이 높아서 생기는 병인데 혈당을 낮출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발견이 돼서 저희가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걸로 건강기능식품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진행을 해봤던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최종적으로 발표를 했던 프레젠테이션인데 여기에서 보면은 사실 이런 내용은 중요한 게 아니고 공장 설계를 하고 이제 이거를 실제 자료를 기반으로 어디에 공장을 설치할지랑 거기에 이제 공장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다 실제 자료를 바탕으로 이 발표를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얼마나 <laughs> 자세하게 소개해야 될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게 실제로 사업을 진행한다고 생각을 하고 만들었어야 됐던 프로젝트여서 실제 자료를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그 공장을 매매하는 비용이랑 아무리, 그러니까 그 공장 지역을 지방으로 설정을 하긴 했는데 아무리 지방이어도 이제 땅값이 조금 만만치가 않고 기존에 있던 공장 뭐 리모델링하는 비용도 되게 많이 들고 이제 공장 위치 선정을 하는 데 있어서 고려해야 될 사항이 굉장히 많은데 만약에 이런 데가 스마트팜을 적용을 한다고 하면은 뭔가 거리 조건 같은 걸 비교할 필요가 없이 우리가 필요한 곳에 설비를 설치를 하고 이용을 하면 되니까 조금 경제적으로 훨씬 이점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스마트팜을 사용을 했을 때 얼마나 이득을 얻을 수 있을지를 하나하나 계산을 해보면 좋은데 그럴 시간은 없을 거. 이게 발표를 해야겠다고 오늘 아침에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이 자료를 이제 챗 GPT한테 주고 여기서 이제 실제 농장 부지를 사용하지 않고 스마트팜을 사용했을 때 우리가 경제적인 이점을 얼마나 얻을 수 있을 것 같냐고 물어봤는데 여러 가지 그 선택지를 줬는데 그 중에서 가장 비싼 설비를 기준으로 제가 여기서 설정한 공장 부지와 비슷한 평수의 스마트팜을 설치를 한다고 했을 때 대략 한 3억 5천 정도의 비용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거를 통해서 경제적으로 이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생각을 해봤더니 여기에서는 이제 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지만 이런 건강기능식품을 제작을 하고 얼마에 판매할지 결정을 했을 때 저희의 손익분기점이 대략 18개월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제 스마트팜을 사용해서 줄일 수 있는 비용을 줄이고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경제적인 이득을 계산을 해본다고 하면은 챗 GPT가 한 8개월 정도까지 손익분기점을 앞당길 수 있을 거다라고 답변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분명 여기서 고려하지 못한 다양한 요인이 있겠지만 경제적으로는 이득이 될 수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여기에다 적용을 해보겠다고 생각을 한 거고, 이 발표를 통해서 조금 더 말하고 싶은 거는 저도 처음에는 그 스마트팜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찌됐든 간에 그 약간 농장의 일자리를 좀 줄이게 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해서 처음에 좀 부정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실제로 그 스마트팜을 광교의 아브니프랑에서 본 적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니까 처음에는 좀 잘 운영이 되다가 갈수록 스마트팜을 통해서 생산한 농산물의 수요가 조금 줄어가지고 잘 운영이 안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냐면 사람들이 스마트팜을 통해서 만든 농산물을 조금 선호하지 않는 이유가 대부분 약간 영양분이 부족할 것이다 또는 약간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농산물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더 체계적으로 꼼꼼하게 관리를 잘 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네, 사람들의 인식을 조금 바꿔서 어쨌든 간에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하면은 지금 있는 농장 이런 부지를 스마트팜으로 바꾸는 게 조금 더 미래에 좋은 일이지 않을까 싶어서 네, 월요일에 <laughs> 그런 강의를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이 프로젝트에 적용을 해볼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게 됐고 앞으로 네, 저도 그런 거에 대한 조금 인식이 바뀔 것 같아서 소개를 해보고 싶어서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이 발표 자료는 그냥 정말 그 프로젝트만을 위해 만든 거라서 참고만 해주시고 네, 여기까지 간단하게 발표 마치겠습니다.
저 혹시 이 종자를 스마트팜으로 바꾸게 되면 새로운 종자 개발이 따로 필요한 건 아니면 그대로 적용을 해도 되나요?
제가 100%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키우기 어려운 식물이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정말 잔디과 식물이라서 크게 그런 과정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네, 질문.
그 스마트팜으로 생산한 농작물이 수요가 줄어들고 있는 원인 중 하나로 말씀 주셨던 게 이제 영양분이 부족하다던가 혹은 아무래도 아무리 음식류고 채소류지만 인공적인 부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에 대한 거부감 이런 것 때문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가 저 농작물을 키워서 직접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그 농작물에서 특정 성분을 추출해내서 그 추출한 성분을 가지고 정제 형태라던가 혹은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가공해서 판매를 하는 것으로 보여요.
네.
그래서 스마트팜을 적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부작용이 거의 없지 않을까요?
네, 제 생각도 그렇고 특히나 이런 건강기능식품이나 아니면은 약으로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는 정제 과정이 엄청 까다로워질 수밖에 없는데 저도 오히려 스마트팜을 통해서 더 이제 깨끗하고 조금 쾌적한 시설을 갖추면 그런 부분에서도 분명히 이점이 훨씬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약이라던가 혹은 건강기능식품을 만들 때 자연산 농식물로 만드는 것과 이렇게 정제된 환경에서 통제된 조건에서 자란 농식물로 만든 게 사례 같은 거라도 한번 들어줄 수 있을까요?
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지금 당장 비교할 수 있는 사례가 생각이 나지는 않는데 사실 보시다시피 정제 과정이 굉장히 까다롭고 비용이 많이 소모되는 공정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스마트팜을 사용을 하는 게 더 정제 과정을 좀 축소시킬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한데 사실 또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정말 그 원재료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라든지 영양분이랑 같은 게 조금 더 부족할 수 있긴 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 같아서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말씀하신 게 비교 사례가 있는지 물어보신 거였죠?
사례보다는 있을 수도 있다라고 예상되는 부분이라도 괜찮을까? 그래서 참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음, 근데 방금 말했던 그런 단점들을 고려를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그런 자연 추출물을 제품화시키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사람 몸에 쓰는 거는 이런 분리 정제 공정이 가장 중요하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스마트팜을 통해서 생산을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이라고 지금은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문해 주세요.
마지막에 그 스마트팜에 대한 인식이 안 좋기 때문에 인식을 바꾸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그럼 여기에서 발표자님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에게도 궁금한 건데, 혹시 다른 이런 인식 개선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궁금합니다.
네. 제 생각에는, 먼저 제 생각부터 말씀드리면, 아직까지는 스마트팜을 통해서 어떻게 농사가 이루어지고 하는 것들이 대중에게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를 사실 어떻게 철저하게 관리가 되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끊임없이 의심을 하는 이유가 어떤 식으로 농사를 짓는지 잘 모르기 때문이라고 조금 생각이 들어서, 제 생각에는 만약에 스마트팜을 사용한 그런 제품을 더욱 활성화시키고 싶다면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식으로 이게 이루어지고 관리가 되는지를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실제로 그 자연 농지에서 생산된 생산물이랑 아니면 스마트팜에서 생산된 농산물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우리가 손해 볼 게 없고 오히려 이런 부분이 이점이 된다는 거를 조금 더 강조를 해서 마케팅을 하면은 대중들의 인식이 많이 바뀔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신 분 계신가요?
제가 생각하는 스마트팜에 대한 거부감의 기원은 아무래도 인공적인 부분이다라고 사람들이 인식을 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비슷한 다른 유전 기술인 GMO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도 논란이 있는데 실제로 생화학적으로는 문제가 없다가 대부분이잖아요.
네.
그런데도 GMO라는 부분에 사람들이 거부감을 갖는 이유가 어쨌든 저건 자연의 것이 아니라 사람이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혹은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어떤 안 좋은 것들이 있을 거다 하는 그 막연한 불신이라던가 친숙하지 않음에서 나오는 거부감으로 예상이 돼요.
네.
그런데 스마트팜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완전 100% 수경 재배 이런 것이 아니더라도 단순히 비닐하우스 안에 온습도 조절 장치 달아놓으면 그게 낮은 단계의 스마트팜이란 말이에요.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에게 스마트팜이라는 용어랑 스마트팜에 사용되는 다양한 장비들의 어느 정도 친숙함을 먼저 알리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 화재 나올 때 화재 대비라던가 혹은 잔디에 물 자동으로 주는 이런 스프링클러, 그거 비닐하우스 안에 갖다 놓으면 그게 스프링클러다.
아, 그게 스마트팜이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말을 하고 우리 농장은 스마트팜을 사용합니다. 보다 우리 농장은 물 주는 거는 자동으로 합니다. 라는 식으로 스마트팜이라는 단어 자체를 익숙하게 만드는 것이 어느 정도 좋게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그런 인공적인 부분을 네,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조금 더 친숙하게 접근하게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게 제일 우선시 돼야 하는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질문 주세요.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그 지역 내 하수 처리장을 간 경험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하수 처리 시설 과정을 직접 걸으면서 눈으로 다 보고 기계도 확인하고 공정도 다 확인했거든요. 마지막에는 정제 시스템을 활용해서 수돗물을 뽑았어요. 그리고 그걸 예, 초등학생들한테 다 나눠주고 직접 드세요, 그 물을.
아직
예, 무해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예, 저희도 그걸 같이 마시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체험 프로그램 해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느껴졌거든요. 저 그 이후로 사실 그 처리장에서 만든 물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내가 마셔도 되는 건가에 대한 생각이 조금 있었어요.
샘플.
근데 실제로 그거 먹고 나서 별탈 없었거든요. 물맛도 뭐 다른 것도 없고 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직접 체험형 공정을 보여주는 것도 사람이 이제 직접 봐야 믿거든요. 특히나 이제 집안의 어린 아이한테 체험을 시키면은 집에 와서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오늘 뭐 했고, 이거 근데 안전한 것 같고, 뭐 하면 이제 부모들도 관심을 가질 거고, 그거에 대해서 찾아보면서 아, 이거는 괜찮은 것 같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마케팅 효과나 구매 유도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좋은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 질문.
간단하게 간단하게.
네. 저도 약간 그 친숙성하고 관련돼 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 제 의견은 일반적인 마트나 시장에 갔을 때 일반적으로 생산되는 제품과 그 스마트팜으로 생산되는 제품을 같이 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람들에게 눈에 띌 수 있게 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가격 차이를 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제품에 비해서 10% 정도 저렴하게 하면은 어느 정도 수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만약에 가격이 30% 40% 이렇게 떨어지면은 아, 얘는 영양분이 없어서 싼 거구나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10%가 좋다고 생각을 했고, 이렇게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어, 먹었을 때 이상이 없네? 어, 뭐 똑같다라는 것을 통해서 조금 더 수요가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당장은 초기 설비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인 것 같은데 앞으로 관련 기술이나 분야가 더 많이 발전을 하면은 그것도 좋은 고려 사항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